물이에요. 여기가 물이에요. 여기가 물이고 여기 문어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고 갑니다. 가요. 자유형. 오, 가요, 가요. 접영 갑니까? 접영, 접영. 자유형밖에 배영, 접영 이런 거 안 해요?
저 자유형을 위주로.
아, 자유형을 위주로 하는군요. 아, 대단하네. 오, 자유형 자세가 딱.
운동 요즘에 얘랑 같이 해요.
그래요? 오, 야. 어떤 운동 하세요?
크로스핏 같이 해요.
크로스핏. 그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크로스핏 어떻게 올라가는지? 있다고 생각하시고, 네, 어떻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크로스핏. 이렇게 딱.
두 번 했는데요.
두 번. 아, 나에게 조지란?
조시야?
죠지, 조지.
네, 형이요. 그냥 형?
형이요? 같이 일하시기 힘드시겠네요?
아니.
와서 좋습니다.
매력이, 이 매력이에요, 저게.
아, <laughs> 매력이 또 넘치시고, 저희가 죠지 씨가 또 오랜만에 출연을 해서 저희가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를 했거든요. 오늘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아, 네. 아, 네.
어딨죠? 그 아임라이브 공식 후드 굿즈를 저희가 제작을 했는데, 여기 이른 시간부터 와서 메시지를 다 써주셨습니다.
오, 뭐죠? 오.
와가지고, 야, 이게 보면 뒤에도 보고 앞에도 보고, 야, 이게 와서 보면 사랑해, 뭐, 보어트, 뭐, 네.
예, 써주신 거예요?
네, 일찍 와서 다 쓰신 거예요, 팬분들이.
아, 진짜요?
우리 조꼭지 분들이 와서 다 여기 조꼭지, 여기 조꼭지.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여기 조꼭지 부분에 또 써주시고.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불고기 다 입었는데 안 입어도 됩니다. 이때까지 뭐.
아, 저도 뭐 한번 입어볼까요?
아니, 300회 동안 다 입었는데 안 입으셔도 돼요. 오, 야, 요 뒤에도 이렇게 써주셨네요. 와서.
사이즈가 엑스라지네.
네, 좀 박시하게 입는 게 요즘 또 유행이에요. 유행해서 와서, 아, 이제 또, 오, 느낌 있다. 오! 뒤에도 그렇고, 야, 뒤에 보니까 뒤쪽 한번 보여주실래요? 뒤쪽도? 뒤로 돌아볼까요? 야, 짱, 넌 나의 신곡 좀, 불러줘라고 하고, 죠지 너무 멋있어 라고 하고, 뭐, 황현한테, 야, 좋습니다. 이때 이렇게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이렇게 딱 와서 핸드폰 딱 꺼내셔서 우리 왼쪽부터 갑니다. 자, 하나, 둘, 죠지. 네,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보습니다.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와, 우리 죠지 씨 그 핸드폰 케이스가 많네요. 저기 시중에 파는 건가요? 야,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우리 실시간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고 캡처 타임이거든요. 여기서 라이브, 저희 I'm LIVE 이거 포즈거든요. 이거 라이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해볼까요? 자, 도심 속 페스티벌 아임 죠지. 죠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또 밴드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셨으니까 저희가 밴드 여러분들 다 오셔서 저희가 백을 딱 하시면 저희가 같이 기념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와서 여기 앉으시면 와서 그 아까 피아노 치신 분 여기 피아노 좀 치워주실래요? 와서 <laughs> 농담이고요. 여기 와서 여기 다 오세요. 밴드 여러분들도 여기 다 앉으시면 저희가 함께 오신 팬들에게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우는 장면이 있었는데 죠지 씨도 이렇게 딱 보고 감동을 이렇게 받으려고 그러면 다 지금 핸드폰 케이스가 다 그렇게 돼 있어서 감동이 <laughs> 웃음으로 더 바뀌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아,
아, 너무나 오랜만에 함께 모든 분들께 이렇게 사랑을 전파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매력 넘치는 죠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네, 고맙습니다. 자, 네, 잠시만요.
아, 나 잘생겼다. 사랑해요. 미쳤다. 사랑해요. 화이트, 화이트. 감사합니다. 아, 나 잘생겼다. 잘 가요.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